맛있는 요리를 만들 줄 아는 사람은 일반적인 요리사밖에 될 수 없지만 시스템적 사고가 함께 더해진다면 훌륭한 셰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인브릿지 총괄 셰프를 맡고 있는 김병필입니다. 2007년부터 2017년까지 CJ 푸드빌에서 외식연구소장으로 근무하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빕스, 게잘밥상, 비비고, 스테이크하우스 등 전 브랜드의 메뉴 기획과 개발, 교육 운영을 했고 CJ그룹 글로벌화를 위한 한식 세계화 F&B 총괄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메뉴 기획과 개발, 주요 행사 기획과 운영, 구성원들 전문성과 역량 개발을 위해 지속적으로 교육과 훈련을 시키고 있고, 이 부분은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업무이기도 합니다. 총괄 셰프는 어떤 사람이냐 라고들 많이 궁금해 하는데 오케스트라 지휘자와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휘자의 지휘에 맞춰 오케스트라 구성원들이 아름다운 선율을 관객께 전달하듯이 주방 내에서도 총괄 셰프의 지휘에 맞춰 에피타이저, 메인, 디저트 등 다양한 요리를 담당 조리사들이 만들어 고객들께 최상의 품질을 전달하지요. 총괄 셰프는 어느 한 분야만 전문성을 갖는 게 아니라 한식, 중식, 양식, 일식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항상 고객의 니즈와 트렌드를 잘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렸을 때의 꿈은 판사나 변호사가 되고 싶었지 처음부터 셰프가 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면 성실하신 부모님 슬하에 아들이 다섯이었는데요. 제가 넷째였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가정 형편이 어려워 부모님께서는 일해 나가시면 형들과 동생이 밥을 먹지 않고 있는 것을 보고 상당히 안쓰러워 밥을 자연스럽게 제가 챙겨주게 되었는데요. 어린 나이부터 요리를 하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잘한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음식을 많이 만들어 본 경험이 적성에 딱 맞았던 거죠. 학창 시절엔 미래에 대한 고민을 많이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내가 앞으로 뭘 해야 잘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을까? 가정에 도움이 될까? 고등학교 2학년 때 자율학습을 하다 미국 셰프에 관련된 책을 보게 되었는데요. 한국과는 다르게 사회적 지위와 존경을 받으면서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들을 즐기면서 하더라고요. 획일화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창의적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일들이라고 생각하고 그 길을 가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대학생 때 마침 88 올림픽이 서울에서 개최가 되었는데요. 올림픽 선수촌 급식사업단에서 학교에서 자원봉사로 나갔습니다. 전 세계의 많은 선수들을 상대로 호텔 선배님들과 일을 하며 다양한 식재와 조리기구, 조리법을 배웠고 그때 견문이 정말 많이 넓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땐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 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 2명에게만 주는 표창장을 받아 정말 영광스러웠고 예비 요리사로서 자부심을 많이 느꼈던 기억이 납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맞구나 하는 계기가 되었죠. 약식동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기도 하고 약과 음식은 근원이 같다라는 뜻입니다. 좋은 음식은 약과 같은 효능을 낸다는 말인데, 약효가 있는 좋은 식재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식재를 다루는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요리를 하는 사람은 좋은 식재를 잘 봐야 하는 혜안도 있어야겠지만 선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정말 꼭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셰프에게 필요한 역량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는 질문들을 받는데요. 저는 긍정적인 마인드와 인성이 첫 번째라고 생각해요. 뿐만 아니라 힘든 직업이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과 요리는 아트라고 불리기 때문에 창의성, 고객들에게 내가 의도한 대로 잘 전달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마케팅적 역량과 항상 노력하는 연구개발 자세, 꼼꼼함, 이런 것들이 셰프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더 나아가 더 좋은 셰프가 되기 위해서는 뭐 좀 안다고 자만에 빠지거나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학습하면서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트렌드나 사회적 변화까지도 신경을 써야 고객의 욕구를 지속적으로 충족시키는 좋은 셰프가 될 수 있어요. 자기 경험으로만 음식을 만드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정량적인 수치를 나타낼 수 있는 과학적인 접근, 이런 걸 공부하면 좋고요. 맛있는 요리만 만들 줄 아는 사람은 요리사밖에 될 수 없지만 시스템적 사고가 더해진 요리사는 훌륭한 셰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리의 타겟은 누구인지, 메뉴의 가격대와 계절성에 맞는 식재인지, 식재의 수급은 이상이 없는지, 마케팅적으로는 어필을 할 수 있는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조리기구에 적합한지, 적절한 원가를 유지할 수 있는지, 요리를 메뉴로 만드는 체계적인 과정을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매스컴에서 보여지는 화려한 모습만 보고 셰프에 대한 꿈을 꾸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앞에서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라 청소부터 시작해서 식재 준비, 정리정돈, 위생관리 등 가장 기본적인 것을 잘 배우고 몸에 익혀야 훌륭한 셰프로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요리보다는 가장 기본적인 것에 충실하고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인정을 받았고 현재까지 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셰프를 꿈꾸고 있다면 기초와 본질에 충실하며 지속적인 노력과 관련된 학습을 해야만 나중에 본인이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어요. 끝까지 도전하는 의지와 자기만의 차별화, 경력에 걸맞는 이론적 지식과 실무가 겸비되면 최고가 될 수 있겠죠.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꿈을 향한 계획을 세워 한 단계 한 단계 오른다면 반드시 정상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친구들에게 말해주고 싶어요. 미래의 나를 예측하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내가 미래를 창조하는 거란 걸 명심하면 좋겠습니다.